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회 2021년 면허 취소 벌금 600, 2회 2024년 10월 면허 취소 재판 전, 3회 2025년 3월 조사 전, 3건 다 사고 없이 단순 적발입니다. 2024년 10월 음주운전 2진 0.08% 취소되어 재판 날짜 기다리던 중 2025년 3월 대리운전으로 귀가. 눈 떠보니 같은 동네 3분 거리 같은 이름의 아파트였고 주차장 통행 방해로 10m가량 차를 빼준 후 다시 대리기사님 호출, 그리고 히터 켜고 대기하는데 순찰 중이던 경찰관에게 적발, 0.079% 정지 수치. 부모님 명의 차량이고 차량 매각을 위해 가지고 나갔다가 적발됐습니다. 차량은 현재 경매 중입니다. 2진은 의정부 법원, 3진은 아직 조사 전, 서울 북부에서 조사 예정입니다. 병합 가능할지 실형을 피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2021년 1차 적발, 2024년 10월 2차 적발, 의정부 법원 재판 대기 중, 2025년 3월 서울 북부지법 관할 3차 적발 사건 같습니다. 이것은요, 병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2차 사건 의정부 법원 재판 대기 중이라고 하셨는데 3차 사건 빠르게 경찰 조사 받고 검찰에 의정부 지검으로 이송 신청하고 의정부 지검에서 구공판 처분 내리면 시간적으로 봤을 때 장담은 안 되지만 병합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요, 병합 안 할 것 같습니다. 이유는요, 요즘 병합 사건 처벌이요, 엄청 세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사건 병합하면 형법에서 정한 실체적 경합례에 따라 형량을 조금 좀 깎아줄까? 이렇게 고려를 해줬는데 요즘은요, 가중처벌 선고하는 사례가요 꽤 나오는 추세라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요, 다음 질문에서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지 않습니다. 마음 비우셔야 해요. 만약 사건 병합한다고 하면요, 당연히 재판장 입장에서 아니 감히 재판 대기 중에 또 재범을 저질러? 이거 안 되겠구만 라고 생각해요. 그럼 당연히 실형 선고될 가능성이 높겠죠. 징역 1년 4월 이상 선고될 가능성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 병합하지 않고 따로따로 처벌을 받는다고 하면요, 이건요 절차상 이렇게 처리되는데요. 먼저 의정부지법 사건 먼저 진행될 가능성이 높죠. 2회차 적발 사건으로 심리를 하는데 여기서요, 만약 벌금형이 나온다면 3회차 적발 사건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집행유예 이상 처벌받은 게 아니니까요. 물론 3회차 적발 사건에서 실형 선고될 가능성이 여전히 높긴 해요. 그래도 어떡합니까? 1%라도 실형 피할 가능성이 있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닌가요? 범죄 저지른 만큼 교도소 가서 죄값 달게 받아라. 이게 당연히 사회 정의에는 부합합니다. 하지만 현실은요, 그게 말처럼 쉬울까요? 내가 구속되면 우리 가족들 누가 먹여 살려요? 지금 당장 병원 치료 시급한 가족이 있는데 순순히 교도소 들어가야 하나? 당연히 딜레마에 빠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무리 극악무도한 음주운전 범죄자라 하더라도 재판 준비에 최선 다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만약 변호인이라면 이렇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2회차 적발 재판 사건 있잖아요. 그거 집중할 거예요. 벌금형 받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벌금 나오면 좋겠지만 아무리 결과가 안 좋아도 실형은 피하고 최소한 집행유예라도 일단 받아낼 것 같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3회차 적발 사건 먼저 담당 조사관하고 협의해서 준비할 시간 확보할 겁니다. 3차 적발 사건은요, 실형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일단 마음의 준비는 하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100%는 없잖아요. 적발 경위에 있어서 최대한 정상 참작 받을 수 있도록 당시 상황 잊지 않은 데 주력할 것 같아요. 대리 불러왔다! 매우 큰 메리트입니다. 이거 잘 활용해야 돼요. 가능하다면 대리기사님한테 소장의 사례를 드리고 대리 이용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작성한 확인서 받아오는 것 좋습니다. 3차 적발 사건에서 적발 경위에 있어서 참작 못 받으면 사실상 실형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면허 차 끌고 나갔다는 것만으로 봐도 중대한 비난 가능성이 있는 거 사실입니다. 그런데 차 팔려고 나갔다. 그 목적 있잖아요. 차 팔고 그 다음부터 안 하려고 한 목적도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날 내 행적을 추적합니다. 정말로 차량 매매 관련 업무만 하려고 처리했다 라는 증빙자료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내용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매매 성사시키지 못하고 복귀하는 과정에서 대리 목적지 및 주차 불량으로 적발됐다. 이 내용을 주장하는 거죠. 그럼 아무리 강경한 검사나 판사라 하더라도 적발 경위에 있어서 일반적인 무면허 음주운전하고 좀 다르단 말이죠. 그러면 과연 억울한 부분은 없었는지 한번 체크해 줄 겁니다. 이렇게 어렵게라도 끌고 가야 그나마 없는 희망 가능성이 살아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재판 중 적발 사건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은요, 순수하게 제 개인 사견입니다. 다른 변호사님들은요, 이렇게 생각 안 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제 의견만 믿지 마시고 선임한 변호사님 있다면 꼭 해당 변호사님 말씀에 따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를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여기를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